게임하겠다고 고집부리지 않아요. 나 이제부터 게임은 하루에 딱 한 번만 할 거야. 정말?
정말?
너희들도 도와줘. 내가 계속 게임하겠다고 하면 안 된다고 말해줘. 알았지?
와!
우와.
우리가 크앙을 도와주자.
좋아.
좋아.
아, 힘들어. 크앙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. 크앙! 크앙! 어? 크앙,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게임을 너무 하고 싶다는 거지?
그래, 나 괜히 하루에 한 번만 하겠다고 했나 봐.
친구들하고 약속했으면 지켜야지.
그런데 그건 뭐야? 무거워 보이는데.
맞아. 이거 들고 가는 거 좀 도와줘, 크앙. 발명품을 만들 재료들인데 너무 무거워.
아, 그러면 내가 도와주는 대신에 게임 더 하는 거 모른 척 해줄래?
어? 그건 좀... 좋아. 그럼 딱 한 번이야.
<laughs> 당연하지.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. 샌드위치 먹으면서 게임하면 딱인데.
크앙, 같이 놀자. 오, 샌드위치 진짜 맛있겠다. 나도 먹고 싶어.
어? <laughs> 피코, 내가 샌드위치 다 줄까?
우와, 정말 고마워.
대신에 게임 한 번 더 할게. 모른 척 해줄 거지?
응, 알았어.
<laughs> 게임해야지.
냠냠냠.
크앙, 어제는 게임 한 번만 한 거야?
그게 한 번만 하려고 했는데.
잘 안 됐구나.
사실은 내가 크앙 게임 더 하는 거 모른 척했어. 크앙이 무거운 거 들어준다고 했거든.
나도 그랬어. 크앙이 샌드위치 준다고 해서.
미안해. 내가 고집을 부렸어. 게임 한 번만 하겠다고 약속했는데.
아니야, 크앙 잘못도 아니고 토비랑 피코 잘못도 아니야. 오늘부터 다시 잘 지키면 돼.
그래, 우리가 더 잘 도와줄게, 크앙.
게임하는 대신 우리랑 재미있는 놀이를 더 많이 하자. 고마워.
이젠 나도 확실히 도와줄게. 나도 그래야지.
나도 이제 게임하겠다고 고집 부리지 않을게.
그래도 샌드위치는 또 줄 거지?
<laughs> 당연하지.
<laughs>
<laughs>